자, 이 명식은 어제 모친 사주에서 아버지가 불륜, 이혼, 재결합, 동거하는 걸 말했는데, 이 친구는 십칠 세 여자이고 기축교육 갑자 을해의 장녀고, 밑에는 어, 십사 세 남자 임진갑진 계묘 갑인입니다. 근데 이 딸에서만 부모의 이혼하고 재결합하고 동거하는 걸 설명하고 아래 사주는 생략합니다. 책에는 다 설명했는데 동영상에서 하나만 할 겁니다. 자, 이게 갑자가 연주 기축과 갑기합 자축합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인연이 있는데, 이 명주와 기축이, 기축이 축중계를 투출해서 계유와 뭐예요? 유처갑하니까 이게 부부이거든요. 부부인데 어, 계유가 모친이 되고 계생갑하기 때문에 이게 재생이, 이게 부친이 돼요. 자, 근데 아, 기축, 문제는 이제 기축이, 기축이 갑자와 뭐예요? 갑기합하고 자축합하죠. 근데 을해, 갑자한테는 을해와 갑자라는 부부가 있어요. 근데 갑기합하고 자축을 하니까 갑자와 기축이 불륜을 저질러요. 을미년에, 어, 을미년은 을해가, 을해가 현미로 의자를 바꿨고, 어? 갑술운에 이제 을해가, 아, 왔, 을해가 갑을상비 술에 궁합하는데 갑술월미는 미술령합니다. 그래서 갑자가 을미와 뭐 자미천을 하죠. 그래서 자미천 하니까 갑자가 기축과 갑기합을 자축합을 해서 불륜을 저지릅니다. 그러니까 갑술은 을해년에 을미년에 그런 일이 벌어지죠. 갑술운이고 을미년이죠. 그래서 미술령호 자미천해서 갑자가 기축과 합해요. 근데 문제는 아, 이게 병신년에 을해 병신이 을신과 신해천하니까 을해 갑자가 다시 뭐예요? 갑을상비 자축 해자상비를 해버려요. 그래서 이혼을 하지 않, 않습니다. 그래서 어, 병신년에 기축, 부친 기축이 뭐예요? 기생신 축생신 합니다. 신금을 지가 병신기 받아가지고, 그럼 계유와 병신이 뭐예요? 신유상비를 하니까 계유와 기축이 다시 재결합을 해요. 근데 이제 병신이라는 것이 이제 이게 병이 뭐예요? 기축의 인성이니까 문서죠.
어? 근데 계수한테는 돈이잖아요. 돈. 그 다음에 신은 뭐예요? 법입니다. 그래서 법원에서 오십 퍼센트 봉급을 양육비로 주는 조건으로 판결을 확정하고 아버지 기축이 계유와 다시 합쳤는데 동거만 하지 서류상의 부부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제 모친과 이 딸 사주를 잘 비교 분석해 보시기 바랍니다. 밑에 임진갑진 계묘 갑인은 생략합니다. 책에는 나와 있지만 생략합니다. 이상입니다.